안녕하십니까. 절벽타는 황구입니다. 자, 이번 주에 두 번째 산행이자 이틀 연속 산행, 그리고 이번 달의 마지막 산행입니다. 삼월달도 금방입니다. 지금 꽃들은 뭐 벚꽃하고 지금 뭐 개나리, 진달래는 벌써 다 피었고, 산수유, 생강꽃 다 피었고, 그리고 뭐 산에 삼, 개복숭아, 삼복숭아 꽃도 피기 시작합니다. 꽃들의 봄은 벌써 시작했고, 그런데 아직 그 산에 나무들 있잖아요. 그리고 여기 가로수의 나무들, 얘들은 아직 새순이 안 올라오잖아요. 꽃들은 날씨만 조금 따, 따뜻하면 바로 꽃을 피우는데, 이 나무의 새순은 시간이 돼야 올라오거든요. 그러니까 나무의 새순이 올라오는 거 보고 정확하게 계절을 판단할 수 있습니다. 자, 오늘은 뭐 산행이 어중간합니다. 지금 봄나물도 아니고 도라지도 아니고 이런 시, 시기인데, 그냥 몇 군데 답사도 좀 가보고, 그 아시는 분 밴드 사진에 그 도라지 삭대, 야, 야생의 그 도라지 삭대 사진이 아마 벌써 올라온 게 있더라고요. 그래서 황구가 어제 절벽에 산행 갔을 때 도라지하고 비슷하게 올라오는 시기에 그런 것들도 올라온 게 있어 가지고 오늘 몇 군데 답사만 한번 해보고 도라지가 정말로 올라왔, 이쪽에도 따뜻한 곳에 올라왔을지 한번 확인차 한번 가보겠습니다. 그게 안 되면 그냥 뭐 몇 군데 둘러만 보는 걸로 그렇게 하겠습니다. 지금 기온은 이십이 도를 가리키고 바람은 한 시속 사 킬로미터 정도 가리킵니다. 습도도 좋고 뭐 미세먼지도 없고 산행하기는 딱 조금 좋은 날씨입니다. 자, 봄나물은 한 다음 주 되면 이제 본격적으로 시작할 것 같네요. 계속 갑니다. 안녕하십니까. 절벽타는 황구입니다. 자, 오늘은 이 도로가 쪽에 낮은 절벽입니다. 산은 한 백 미터 정도 되는데 절벽은 도로 옆에 있거든요. 그래서 제일 남쪽에 양지 바르고 햇빛 잘 들어오는 곳에부터 한번 와서, 와봤습니다. 자, 오늘 준비물은 물은 일 리터 각각 두 병이고요. 식량은 초코 각각 두 개, 비상식량은 초코바 세 개입니다. 로프는 이거 사십 미터 로프만 해도 충분하니까 오늘은 육십 미터 로프 안 가지고 사십 미터 로프 가지고 이리 올라왔습니다. 그러니까 배낭이 조금 무게가 좀 가볍긴 가볍네요. 자, 오늘도 한번 가보겠습니다. 도라지가 올라왔을까요? 자, 지금부터 올라가면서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계속 갑니다. 지금 첫 번째 절벽 중간 턱에 올라와 있습니다. 지금 이쪽하고 여기 위에 쪽을 살펴보고 있는데 뭐 아직까지는 뭐 전혀 안 보입니다. 얘들이 석이는 버섯이고 얘들은 석위랍니다. 석위. 지어이류 종류인데 석위랍니다. 석위. 얘들도 약이 되거든요.
그리고 꼭두선이하고 그 다음에 으아리 이런 것들은 지금 새순이 올라오는데 도라지는 빠를지 싶은데 그냥 일단 한번 찾아봅니다. 요 위로 올라가서 난간 쪽을 한번 살펴볼게요. 지금 절벽 상층부에 요게 개망초 같기도 하고 아닌 것 같기도 하고 그런데, 자, 여기다가 여기 자리가 상당히 흙도 좋고 턱도 좋잖아요. 여기다가 도라지 씨를 한 스무 개 심어 놨습니다. 요런 데 있으면 굉장히 잘 자라는 그런 조건입니다. 왔는 김에 도라지 씨도 좀 심어 놓고 가는 게 안 낫겠습니까? 그리고 저 위로 한번 올라가 보겠습니다. 자, 아직은 빠를 것 같습니다. 지금 이게 삽주잖아요. 이게 삽주인데 보시죠. 삽주에 아직 새순 이런 게, 자, 이제 요 땅속에서 약간 튀어 올라옵니다. 도라지도 올라오면 요런, 요런 식으로 올라오거든요. 야, 이게 찾, 찾기가 <laughs> 상당히 어렵거든요. 삽주가 도라지보다 빨리 올라오는데, 이제 약간 이렇게 새순이 약간 튀는데, 이것도 지금 보시자, 보시다시피 이게 묵은 줄기가 있으니까 찾지, 이게 없, 없고 이렇게 이래 있으면 못 찾습니다. 이게 덮여 있으면. 자, 또 저 옆으로 한번 이동해 보겠습니다. 이제 저 건너편에 첫 번째 절벽에 있다가 여기 두 번째 절벽으로 건너왔습니다. 자, 여기서 물 좀 마시고 한 오 분간만 쉬었다가 한번 찾아보겠습니다. 야, 이 상태가 어느 정도 그래도 한 십 센티미터 정도 올라와야 보이지, 이 눈가리만 딱 올라와가지고는 뭐 찾기 힘듭니다. 자, 일단은 물 좀 마시고 한 오 분간만 쉬었다가 한번 찾아볼게요. 자, 여기 절벽에 떨어진 도라지 삭대가 하나 있습니다. 이곳이 어디냐면 황구가 일월 달에 그 한 어마어마한 도라지 삭대를 저 위에서 하나, 하나 본 자리거든요. 도라지를 하나 캔 자리입니다. 그래서 황구가 이쪽에 도라지가 있다는 것은 아는데 과연 어디에 어떻게 얼마나 있는지는 지금 빠를 겁니다. 그래도 혹시나 싶어서 한번 찾아가 보니까 여기도 한번 보시죠. 이거 묵은 데거든요. 묵은 도라지 삭대가 하나 있습니다. 자, 도라지 삭대 맞죠? 자, 이렇게 이거 삭대 하나 보고, 자, 도라지가 절벽이 어디 있을까 싶어서 저 위에 있을지 어디 있을지 찾아보고 있는데 여기 한번 보시죠. 야, 올 시즌 첫 도라지 삭대입니다. 야, 이상한 자리 갖고 이미 몇 번 살펴봤습니다. 자, 여기 이거는 이 나무입니다. 나무고 요 밑에 보시면, 자, 보이시는가요? 여기 도라지 삭대 세 개가 올라오고 있습니다. 올라오고 있습니다. 올라오고 있고, 여기 도라지 내두가 보이죠? 자, 야, 이게 도라지 삭대입니다. 근데 이 통벽이잖아요. 야, 이게 좀 깔라지는 바위면 좋은데 이거는 그냥 종족 보존을 위해서 그냥 놔두면 됩니다. 이런 도라지는 이 절벽에서 몸집을 못 키웁니다. 그냥 이 상태에서 계속 종족 번식만 하는 그 역할밖에 못 하겠죠. 좀 좋은 자리에 있어야 되는데, 아이씨, 아쉽네. 그래도 이것이 <laughs> 원래 첫 도라지 삭대입니다. 이것은 완전 어거지로 온 것처럼 그런 느낌입니다. 자, 이제 또 다른 것이 있는지, 좀 절벽에 좀 깔라지는 바위에 큰 삭대들이 있는지 한번 계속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자, 이 가지가 삼복숭아거든요. 삼복숭아. 삼복, 야생 삼복숭아 꽃인데 이제 필라하죠. 이것이 활짝 피면 도라지 삭대도 올라오거든요. 자, 아직은 좀, 이게 원래 사월 한 중순쯤에 피는데 엄청 빠릅니다. 하여튼. 자, 요 옆으로 이동해서 저 위로 올라가가지고 난간에 도라지 삭대가 있는지 한번 살펴볼게요. 지금 아까 그거는 완전 어거지로 쓴, 어거지로 본 거고, 원래 지금 이게 맨절벽이니까 저게 표시나지, 만약에 저 가시덤불하고 만약에 이런 잡불하고 섞여 있는 데 같으면 저 정도 올라와서는 못 찾습니다. 자, 계속 갑니다. 지금 절벽 상층부에 난간에 올라왔는데 아직 뭐 도라지 삭대 이런 것은 전혀 안 보입니다. 아까 그 절벽 난간에 그것만 지금 보니까 몇 개 올라와 있는 거고 다른 것은 아직 안 올라왔습니다. 아직 안 올라왔는지 지금 못 찾습니다. 가시덤불 속에서 저리 자라면 고래 자라가는 안 올라오거든요. 좀 더 자라야 됩니다. <laughs> 한 이 주 있다가 한번 와봐야 되는, 그래야 되지 않겠나 싶네요. <coughs> 자, 일단 저 난간 쪽으로 계속 한번 가볼게요. 자, 이제 아까 전에 첫 번째, 두 번째 절벽을 살펴보고 시간이 좀 남길래 이쪽 절벽 가시덤불에 덮여있는 이 북벽입니다. 해가 지금 저 남서쪽에 있는데 이 뒤편에 있잖아요. 그러면 이 북동쪽이죠. 북동쪽의 절벽인데 황구가 작년부터 봐오고 언젠가 한번 가봐야지 가봐야지 하다가 오늘 드디어 오게 됐습니다. 생각보다 북동쪽이라도 이 부처손 같은 건 없는데, 하, 이런데 도라지가 한번 있으면 좋은데 아직 뭐 떨어진 삭대 이런 것은 안 보이네요. 그리고 오다가 저기 밭에 일하시는 동네 뭐랄까 할머니는 아니고 뭐 아주머니 좀 더 되시는 분한테 <laughs> 한번 물었습니다. <laughs> 왜 왔냐 묻길래 그냥 절벽 보러 왔다 하니까 약초 캐러 왔죠 이러더라고요. 그래 그냥 절벽에 약초 같은 거 있나 싶어서 보러 왔다니까 이쪽에 사람들이 옛날에 다 왔다 갔다 이러네요.
자, 일단은 뭐 떨어진 삭대 있는지 아직 본 시즌 아니니까 대충만 살펴보겠습니다. 후, 절벽은 그래도 그럭저럭 괜찮아, 괜찮게 나오는데 아직은 뭐 모르겠습니다. 아우, 가시덤불 해치 온다고 반 죽었습니다. 가시덤불에 이 찔레나무까지 그 있잖아요. 이런 건 억수로 큰 나무까지는 억수로 날카롭거든요. 반으로 <laughs> 찔른, 찔리는 다 그런 느낌입니다. 자, 여기 평평한 돌 위에서 물 좀 마시고 한 오 분간만 쉬었다 가겠습니다. 자, 오늘 절벽 중에서 가장 좋은 자리인데 한 십 미터, 한 십오 미터 정도 되는 수직 직벽입니다. 역시 여기 벌통이 있네요. 하나, 둘, 저 위에 세 개, 한 세네 개 정도 있었던 것 같습니다. 야, 그리고 여기 보시죠. 톱을 쳤으면 그냥 이리 놔두면 다 썩잖아요. 집에 이어가지고 이렇게 세워놓으면 비도 안 맞고 썩지도 않잖아요. 이렇게 놔둬야지. 야, 이런데 도라지 삭대가 하나 떨어져 있어야 되는데 초대물 삭대가 벌도 없고 도라지도 안 보입니다. 자, 대충 살펴보고 내려가겠습니다. 자, 벌통을 예, 살펴보고 있는데 여기 한번 보시죠. 황, 황구눈이 <laughs> 예사롭지 않지요. 자, 이거는 일반 삭대하고 뭔가 좀, 뭔가 좀 틀린 듯한 느낌이 있죠. 자, 이것은 도라지 삭대입니다. 아주 굵진 않는데, 자, 도라지 씨방도 있죠. 야, 도라지가 있기는 있습니다. 삭대가 지금 여기 한 개 있고, 그 다음 이 벌집 밑에 옆으로 떨어진 삭대 같은 게 있거든요. 이것도 도라지 삭대 같습니다. 자, 여기 도라지 삭대가 있다면 지금 저 위에 통벽이니까 이쪽 통벽 중간에 붙어있는 자리는 없습니다. 저 절벽 맨 끝에 난간에 있었을 겁니다, 아마. 자, 그러면 왔는 김에 이 위에서 절벽 위 저 위로 한번 올라가 볼게요. 저 위에 여건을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올라가서. 야, 있긴 있습니다. <laughs> 자, 위로 올라가면서 또 도라지 삭대 날리는 것이 있나 지금 살펴보고 있는데 여기 한번 보시죠. 자, 이것도 삭대가 예사롭지 않죠. 굵진 않는데 이것도 도라지 삭대입니다.
자, 이것도 도라지 삭대거든요. 자, 원이 있긴 있습니다. 그런데 황구가 지금 느낌이 안 좋은 것은 이 뒷방일 확률이 많습니다. 그러니까 앞에 왔다 간 사람이 있습니다. 뭘 보고 하냐면 저기 한번 보세요. 저기 <laughs> 엄청나게 큰 드라이브가 절벽 중간에 하나 꼽혀 있습니다. 저거는 뭘까요? 저 위에서 캐다가 널쪘을까요? 자, 한번 보시죠. 이 드라이버가 상당히 큰데요. 전 정, 거의 정 같은 거 수준인데. 자, 한번 끄집어내 볼게요. 자, 황구가 갈고리 가지고 이거 드라이브를 꺼냈는데, <laughs> 이게 드라이브 한번 보시죠. 야, 이거는 드라이브 수준이 아니라, 이거는 완전 정도 되고, 그 뭡니까, 빠루 역할도 할 수 있고, 이 정도 도라지 캐러 다닐 때 이 정도 갖고 다니는가요? 황구가 갖고 있는 빠루만 하거든요. 이거 보시죠. 이거 얼마나 크냐면 <laughs> 이만합니다. 자, 드라이버가 아니고 이거는 완전 그건데요. 한마 수준인데 황구 이거 곡괭이보다 더 큽니다. <laughs> 야, 이런 거 누가 이거 갖고 절벽에 다니는 거는 도라지 캐러 다니는 사람밖에 없을 겁니다. 근데 이거 널 쪘으면 이거 찾아갈 낀데 밑으로 와서 이거 버리고 갔을까요? 야, 이 도라지 다 보고 이 찌끄라지만 이거 작은 것만 남아있을 수도 있고 통벽에 못 캐는 것만 남아있을 수도 있습니다. 일단은 그것은 이 아이러니한 이런 문제는 일단 봄에 와봐야 합니다. 황구가 봐서는 저 볼트 놓은 사람이 나는 놓은 사람 걸까요? 아닌데 저 중간에 꼽혀 있었거든요. 그럼 저 위에서 널 쪘는 건데. <laughs> 야, 황구 이거 왜 들고 갈까 말까 생각 중입니다. 자, 어차피 올라가 봐야 뭐 도라지 삭대 있다는 건 거짓말이고, 이거 본 시즌에 한 사월 말이나 오월 초나 이때 보고 시간 생각나면 한번 와보겠습니다. 그때 와보면 알겠죠. 손이 탔는지 안 탔는지. <laughs> 그리고 여기 봄나물 같은 것도 올라오기 시작하네요. 아, 그냥 내려갑니다. 보니까 여기 마침 요 사이에 꽈신더불 없는 데가 있거든요. 요쪽으로 해서 내려가는 게 맞습니다. 자, 이제 <laughs> 아이고, 전체 산행은 한 세 시간 했는 것 같습니다. 세 시간 만에 이제 차에 왔습니다. 이 겨울에 물 많을 때는 못 건너가거든요. 지금도 아래 비가 왔기 때문에 물이 제법 많습니다. 그래도 비 막 여름 장마지고 이럴 때는 이쪽으로 못 건너옵니다. 그리고 한국 아까 헬빅에서 받은 드라이브잖아요. 이 아직 쓸만하길래 황구가 가져왔습니다. 이게 지금 얼마나 크냐면요, 황구가 갖고 다니는 이 드라이브 이것도 큰 사이즈거든요. 그런데 이거하고 <laughs> 비교해 보시죠. 이게 알라같잖아요. 야, 꽃갱이하고 비교해도, 자, 꽃갱이도 훨씬 작습니다. <laughs> 길이하고 굵게 한번 보시죠. 야, 이런 거 갖고 다니는 인간들도 있는가요? <laughs> 황구가 갖고 다니는 빠루 있잖아요. 그거 크기는 그 정도 되고 무게하고 이 중량 힘쓰는 거 보니까 그런 역할을 하겠습니다. 보니까 이거 하나 가지고 빠루 역할도 하고 뭐 정 역할도 하고 막 그러네. 보니까 정하고 빠루를 같이 쓸 수 있도록 그런 식으로 그랬다는 것 같네요. 황구가 봐서는. 황구는 정하고 그 빠루하고 이런 각 따로 각, 그 각각 갖고 다니잖아요. 이거 갖고 다니면 정하고 한마하고 이렇게 같이 갖고 다닐 수도 있습니다. 자, 이것도 살려면 비싼데 이런 몇만 원 하거든요. 이런 것도. 일단은 <laughs> 잡아봤습니다. 황구 이거 못 갖고 다닙니다. 무거워가지고. 자, 빨리 옷 갈아입고 철수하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절벽타는 황구입니다. 자, 이제 오늘의 총평입니다. 황구가 어제 오늘 이틀 연속 산을 갔다 왔습니다. 오랜만에 이틀 연속 산행이네요. 오늘 간 산행지는 본 시즌을 앞두고 정찰 산행이죠. 이제 도라지 삭대가 벌써 뭐 올라왔다는 그런 소식이 들리기 때문에 황구가 설마 올라왔겠나 싶기도 하고, 아직까지 황구가 도라지를 찾아야 할 그 고산지대, 그리고 큰 산들, 이런 그리고 먼 곳에, 이런 곳에는 아직 못 갑니다. 왜냐하면 지금 갔다 와서 없으면 다음에 또 가야 되고 다음에 또 가야 되고 두 번 세 번 가야 되잖아요. 그러면 시간과 물질과 경비를 다 소모하면서 체력을 소모하면서 또 두 번 세 번 가야 되기 때문에 이 갈 때 타이밍을 잘 맞춰서 가야 됩니다. 그래서 <clears throat> 좀 접근하기, 접근성이 쉽고 양지 바르고 좀 가까운 거리는 먼저 가고, 그 다음 고산지대, 이동거리가 먼데 높은 곳, 또 난이도가 높은, 난이도가 높은 장소, 이런 곳은 좀 뒤로 가야 됩니다. 그래야만이 두 번, 세 번 왔다 갔다 하는 그런 것을 좀 막을 수 있겠죠. 자, 오늘도 뭐 황구가 오늘 갖는 그 두 번째 절벽은 도라지가 있는 자리입니다. 그것을 그쪽에서 황구가 묵은 삭대를 많이 봤거든요. 그래서 또 접근성도 좋고 가깝기 때문에 황구가 한번 올라가 봤습니다. 도라지가 과연 있을까, 올라왔을까 싶어서 갔는데 진짜 그 통벽에 <laughs> 도라지 삭대 세 개가 있었는데, 도라지는 큰 것은 아닙니다. 아닌데 그냥 통벽 속에서 그래 있는 건데, 그것은 뭐 살려, 황구가 관여해서 살려줄 것 같으면 벽을 깨가지고 도라지를 끄집어내가지고 좀 좋은 자리에 옮겨 심어줘도 되고, 아니면 도라지가 이렇게 퇴화되거나 아니면 뭡니까 이렇게 좀 낙후되지 않으면 그 노출돼서 죽어가는 상황이 아닐 것 같으면 그냥 놔두는 것이 좋겠죠. 그러면 그 자리에서 계속 지가 번식하면서 종족 보존을 할 겁니다. 그런 자리에 있는 도라지는 썩지 않고 영양분만 조금씩만 공급되면 최소한의 영양분으로 최소한의 지가 번식을 할 겁니다. 만약에 그런 여건이 안 되고 도라지가 좀 많이 상태가 안 좋을 것 같으면 황구가 그 바위를 깨가지고 도라지를 꺼내서 양지 바른 곳으로 옮겨줘야 되는 것이 맞습니다. 좋은 조건에 옮겨주면 또 지가 더 몸집을 키우면서 더 성장을 잘 하겠죠. 자, 관여하고 관여 안 하고는 되도록이면 그냥 자연 상태로 도라지가 세월의 흔적만큼 살한 지금 모든 고통과 역경을 견디면서 살아있는 그대로를 가만 놔두는 것이 가장 좋습니다. 그건 좋고, 그것이 안 될 경우에는 황구가 간섭을 하는 게 좋겠죠. 그리고 오늘 뭐 두 번째 장소는 황구가 그 겨울에나 이래 갔던 곳은 아닙니다. 아니고 저 뭡니까 이 왔다 갔다 하면서 계속 몇 번 봐왔는 자리인데 오늘 시간도 좀 남길래 한 시간 정도면 볼 수 있겠다 싶어서 끝까지 덤블 해주고 왔는데 <laughs> 도라지는 물론 삭대는 있었지만은 초대물 삭대가 보여야 되는데 초대물 삭대는 없었고, 그냥 그 아까 그, 그 드라이버 제일 큰 거 봤잖아요. 그보다 물론 그 더 큰 드라이버도 있는데 한 미터까지는 안 되지만 하여튼 그 상당한 무게입니다. 황구가 갖고 왔는데 <laughs> 그런 드라이버 있는 거 보니까 산에 일반 사람들이 저런 중량의 드라이버를 갖고 다니지 않는데 황구가 봐서는 절벽에 하여튼 올라갔다 간 사람이 있습니다. 하여튼 본 시즌이 돼봐야 알겠지만은 자원이 얼마나 있을지는 가보면 만약에 작은 것만 남아있다면 손을 탔는 게 맞고, 정말 남아있을지 뭐 없을지는 본 시즌 <laughs> 돼봐야 알겠죠. 하여튼 황구가 오늘도 뭐 이것저것 재밌는 산행이었습니다. 여러분들도 이제 본 시즌이 시작됩니다. 도라지 시즌도 되고 이 봄나물 시즌도 시작되니까 집에만 계시지 마시고 봄나물, 봄나물도 뜯으러 가시고 또 저 진해까지 벚꽃 보러 가실 필요 없이 이 동네 이쪽 이쪽만 가도 가까운 근교만 가도 벚꽃길이 굉장히 많으니까 그쪽에만 가셔도 사람 없는 데서 좀 힐링도 하시고 꽃도 보시고 봄바람도 좀 쐬시고, 그리고 가까운 산에도 가셔가지고 산나물도 뜯으시고 이러면 좋겠죠. 산나물도 꼭 강원도 고산지대 뭐 꼴짜기 천메다 산에 이런 데 갈 필요 없습니다. 동네 뒷산에 가도 산나물은 천지입니다. 여러분들이 산나물 종류가 한 오십, 백 종류는 되는데 그 몰라서 그런 겁니다. 그러니까 황구도 어제 산나물 영상을 보면서, 유튜브 영상 보면서 유튜브 영상에 플레이해서 스톱 시켜가지고 탁 스크린 캡처하면 그 산나물의 사진하고 밑에 그 산나물 명칭 이름까지 그렇게 사진이 저장되거든요. 그럼 그런 거 작게는 한 스무 장 정도, 많게는 한 삼, 사십 장 정도만 저장해 놓으시면 산에 가가, 가서 여러분들이 보시는 산나물이 어지간한 거는 그 안에 다 있습니다. 그러면 좋겠죠. 그리고 산나물을 보실 때도 산나물도 종류가 있잖아요. 나무, 나무 순에 나는 두릅이나 뭐, 뭐 엄나무 순이나 아니면 뭐 찔레 순이나 이런 거 나무 순에서 나는 산나물이 있고, 들판에서 나는 산나물이 있고, 그 다음 뭐 산의 입구에서 나는 산나물이 있고, 고산지대에 나는 산나물이 있고, 산나물도 종류별들이 있으니까 내가 어느 곳이 좋은지 접근성을 갖춰가지고 내가 쉽게 접할 수 있는 곳부터 산나물을 좀 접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처음부터 뭐 내가 뭐 구백 미터, 천 미터 올라가서 강원도 골짜기 올라가 곰치 딴다 이렇게 생각하지 마시고, 그 곰치나 당귀 같은 것도 아주 고산지대에 있거든요. 그러니까 그런 산나물보다는 좀 접하기 쉬운 산나물부터 하나 둘씩 또 이렇게 찾아가는 재미도 보시다가 산행이 좀 붙고 재미가 붙으면 좀 더 난이도를 올리면서 좀 더 귀한 산나물, 좀 더 맛있는 산나물, 좀 더 값어치가 있는 산나물, 이런 것으로 점점 난이도를 올리면 됩니다. 산나물도 일종의 등산이기 때문에 산행의 강도나 이런 것도 점점 높아집니다. 고산지도 갈수록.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그런 걸 하기 위해서는 내 체력도 기르고 힘도 기르고 그리고 산행 실력도 늘어나야만이 점점 좋은 산나물, 귀한 산나물, 점점 멋있는, 멋있고 희귀한 산나물을 구할 수 있는 겁니다. 약초도 마찬가지죠. 그래서 어, 이세돌 바둑의 천재인 이세돌 구단이 바둑 처음 태어나서 바둑돌에 첫 바둑돌을 놓을 때부터 구단이 된 건 아닙니다. 무수 수만 수십만 번의 바둑을 뜨면서 그 기술을 터득했기 때문에 이제 구단이 되었고 신의 경지에 올라갔, 올라섰는 거죠. 그와 마찬가지로 산도 하루아침에 되는 것이 아닙니다. 처음에 쉬운 것부터 시작해서 점점 난이도를 올려가면서 이렇게 하시다 보면 내가 등산의 고수가 되고 산행의 고수가 되고 약초의 고수가 되고 산나물의 고수가 되는 겁니다. 자, 그런 과정이 또 재밌으니까 여러분들도 산하고 집회, 접해 친해지시고 자주 접하시면 그 즐거움도 있고 몸도 건강해지는 이런 두 가지의 시너지 효과가 있을 겁니다. 광고가 또 다음 산행은 오늘은 산행이 없고 한 내일이나 모레 보고 한번 더 갔다 오는 걸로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